복채는 구독과 복도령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지금부터 손바닥 속에 새겨진 네 가지 운의 흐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운명은 얼굴이 아니라 손에서 먼저 드러납니다. 이 선들이 선명하다면 지금부터 복이 들어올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. 첫 번째는 운명선. 손바닥 가운데를 수직으로 가로지르는 선으로 삶의 흐름과 방향을 상징합니다. 이 선이 뚜렷할수록 흔들림 없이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이며 하반기에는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옵니다. 두 번째는 감정선. 새끼손가락 아래에서 시작해 손바닥을 가로지르는 곡선입니다. 이 선이 길고 깨끗하면 마음이 넓고 이 인간관계가 원만하다는 뜻. 사람 복이 들어오며 귀인의 손길도 쉽게 닿게 됩니다. 세 번째는 두뇌선. 엄지와 검지 사이에서 사선으로 뻗은 선을 말합니다. 생각이 깊고 판단이 빠른 사람이 많고 이 선이 생명선과 잘 구분되어 있다면 재물 판단력도 뛰어나다는 의미입니다. 하반기엔 투자나 금전 감각이 발휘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생명선. 엄지손가락을 감싸듯 둥글게 흐르는 선입니다. 이 선이 굵고 깊으면 기운이 강하고 쉽게 지치지 않는 체질입니다. 기운이 있어야 복도 들어옵니다. 이 네 가지 선이 조화롭게 이어져 있다면 하반기 당신의 운은 몸과 마음, 돈과 인연이 함께 풀리는 흐름입니다. 복도령이었습니다. 복이 스며드는 하루 되십시오.